지난 11월 26일부터 28일까지 사흘간 진행된 인천대학교 총학생회 선거가 43.65%의 투표율을 기록하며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선거에는 기호 1번 인트로 학생회와 기호 2번 인유니 학생회가 출마해 뜨거운 경쟁을 펼쳤습니다. 개표 결과 기호 1번 정후보 장영도, 부후보 이결의 선보는 41.98%의 지지를 받았으며 기호 2번 정후보 한광덕, 부후보 이지민 선보는 49.24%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약 7%포인트 차이로 기호 2번이 앞서며 인천대학교 제42대 총학생회는 한광덕 총학생회장, 이지민 부총학생회장이 이끄는 인유니가 당선되었습니다. 한편 이번 선거를 앞두고 11월 21일과 22일 두 차례에 걸쳐 두 후보는 정책 설명회와 토론회를 실시간 방송으로 진행하여 향후 인천대학교를 새롭게 만들어갈 공약들을 재검토하고 발표하는 시간을 가지기도 하였습니다. 당선된 기호 2번은 총장선거 TF팀 구성, 공약 이행 로드맵 공지, 학교 셔틀버스 운행 개편 등 정책, 소통, 복지 측면에서 다양한 공약 이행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 학생사회의 새로운 리더십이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당선된 제42대 총학생회는 공약 이행을 통해 인천대학교 학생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더 나은 학교 환경을 만들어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INUBS 보도국의 노연주였습니다.